이솜이 또 왔어? 응. <laughs> 이솜아, 빵이 그렇게 맛있어? 응. 곰, 강아지, 얼룩말, 사자. 맛있어? <laughs> 맛있어요. 내 아기 잘 먹네. 이솜아, 맛있어. 이솜아, 맛있어? 너무 맛있어?
이솜아, 뭐해? 이솜이 뭐해요? 그거 뭐야? 그거 뭐야? 레몬! 레몬! 이솜이 레몬 한 번도 안 먹어봤지? 레몬 나중에 먹어보자.
토마토가 엄청 싱싱하네.
네. <laughs> 이솜이야. 이솜이야. 빵이 그렇게 맛있어요? <laughs> 응. 빵이 그렇게 맛있어. 안녕. 안녕, 안녕 해봐. 안녕. 안녕. 이준이, 이솜이 안녕 해봐. 이준이 잡으러 간다. 이준이 잡으러 간다. 이준이 잡으러 간다. 이준이 잡으러 간다. <laughs> 안녕. 빨래 개자, 빨래 개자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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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솜아, 안녕. 바람이 엄청 시원하지?
간식 그리고 이준이 이솜이 우유. 근데 블루베리 이준이 이솜이가 되게 좋아하지, 블루베리. 그리고 요거트, 이건 처음 사봤는데 잘 먹을까? 요거트. 그리고 이거 이준이 거 맛빵 처음 사봤어. 응, 이준이랑 이솜이 선물. 이거는 엄마 거, 엄마 거야, 엄마 거. 소금빵, 빵부장 소금빵 맛있겠다. 오늘 쇼핑 끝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<laughs> 우와, 걸었다. 아하. <laughs> 갑자기 뭐야? <laughs> 아이고. 오, 뒤로 내려오는 거야? <laughs> 다 뒤로 내려오네. 아이고. <laughs> 안녕, 안녕. <laughs> 또 들어갔어. 응.
아, 뭔 살아 진짜. 아, 잡았어! 물고기 잡았다! 한 번 더 해봐. 오! 잡았다! <laughs> 잡았어. 아이, 잘한다 이제. 어떡해. 오, 노란색도 잡았어. 너무 잘한다 이준이. 아이고. 아, 촬영 좀.
다 먹으면 이거 쓰레기 버려야 돼. 콘프레이크?
그래놀라가 있어. 너무 맛있다. 이준아, 안 떨어지게 조심해야 돼. <laughs> 그렇게 좋아? 이솜이는? 쭉쭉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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발 마사지 꾹, 꾹, 꾹. <laughs> 왜 던져, 이준아? 한 번 더 해봐. 어, 잡았다. <laughs> 이준아, 물고기 던지면 안 돼. 응?
이준아, 낚시놀이 하고 있어? 물고기가 없는데? 물개역이 없는데? <laughs> 같이. 둘 다 발이 붙었어. 이제 좋다야. 아? <laughs> 아구 잘하네. 아, 오, 잘 걸어. 우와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누가 더 많이 나가나? 누가 더 많이 나가나?
<laughs> 잘했어요. 안 돼, 이준아. 일어나, 일어나. 아! 이솜아, 놀이터에서 우리 뭐 했어? 어? 놀이터에서 걸음마 연습도 하고, 우리 나뭇잎도 만지고, 미끄럼틀도 타고, 그네도 탔지? 어? 놀이터 또 가고 싶어요? 이솜아, 우리 놀이터 가가지고 뭐하고 놀았어? 우리 엄마랑 그네도 탔지? 그네 타고, 말타기도 타고, 우리 시소도 탔지? 응. 안녕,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<laughs> 안녕, 안녕 해봐. 안녕, 안녕. 이솜아. 안녕, 안녕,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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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이솜이 줄 거 없는데. 이솜이가 먹기엔 너무 달아요. 응, 다음에 줄게. 응, 알겠지?
나 엄청 두꺼운 버전.
그 고기 국물 있잖아, 고기 육수. 응, 먹어. 이솜이가. 안 먹어? 왜? 안 먹어? 먹어. 응.
아이고, 잘 먹네. 이게 유명한 집이라고? 잘하네.
이솜이 일로 오세요. 옳지. 오, 걷는다 이제. 오, 잘 걸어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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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이진이. 이진아, 기면 안 돼. 여기 손, 이렇게 손 지지야, 지지. 걸음마. 걸어봐. 걸음마. 걸음마. <laughs> 좋아한다. 예쁜 짓. <laughs> 예쁜 짓. 예쁜 짓. 예쁜 짓.